4대강 합천 창녕보의 수문을 열었더니 자취를 감췄던 생태 공간인 모래톱과 철새들이 다시 보이기 시작했다는 소식과 내륙과 달리 남도 섬마을 지자체는 공무원 구인난에 시달리고 있다는 소식을 MBC 경남 이재경, 목포 MBC 양현승 두 기자가 차례로 전해드립니다.
낙동강 하류 지점의 합천 창녕보 부근. 4대강 사업 이후로는 이 일대에서 찾아보기 힘들었던 모래톱이 강 줄기를 따라 곳곳에서 선명하게 보입니다. 환경부가 4대강 사업 평가를 위해 지난해 12월부터 합천 창녕보 수문을 열자 모래톱이 다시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각종 철새들은 물론 멸종위기 1급인 흰꼬리 수리와 천연기념물인 독수리도 다시 낙동강을 찾고 있습니다.
강에서의 모래톱은 동물들에게는 터전, 삶의 터전이고 그리고 수질에 있어서는 정화 능력을 발휘하는 그런 순기능적 역할을 한다라고.
환경단체는 본격적인 모내기가 시작되기 전인 4월 말까지 수문 개방을 연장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겨울 철새들이 북상하고 있는 이때 수문을 다시 닫는 것은 말이 안 된다. 낙동강의 생태 환경 변화성을 더 면밀하게 모니터링하기 위해서라도 수문 개방 시간을 더 늘려야 한다.
환경부는 당초 계획보다 일주일가량 늘려 오는 10일까지 수문 개방을 연장했습니다.
보 개방에 따른 육상 생태계 등 추가 모니터링이 필요해서 한 일주일 정도 연장을 하게 됐습니다.
그러면서도 보 개방은 지자체와 지역 주민, 환경단체와 사전 협의를 거쳐서 결정한 데다 농업 용수를 공급해야 하는 만큼 수문 개방 기간을 추가로 연장하는 것은 쉽지 않다고 밝혔습니다. MBC 뉴스 이재경입니다.
지난해 공무원 채용을 대규모로 진행했던 신안군. 정원의 8분의 1에 이르는 110명 선발에 나섰지만 94명을 채용하는 데 그쳤습니다. 그나마도 합격 포기와 사직이 속출하며 76명만 남았습니다. 신안군에서 행정 경험을 쌓고 다른 자치단체로 떠나버린 공무원만 3년간 30명에 이릅니다.
후생복지에 대해서 많이 신경을 쓰고 있습니다. 그 읍면에 있는 관사를 그 개인당 1인씩 이렇게 할 수 있게 마련을 했고요.
다른 곳에서는 취업난을 이야기하는데 신안군은 구인난이 골치. 특히 육지에서 멀리 떨어진 섬지역 근무를 기피하다 보니 공무원뿐만 아니라 기간제 근로자 채용도 생각대로 되지 않습니다.
코로나19로 확보가 시급한 방역요원 등 기간제 근로자 채용이 응시 미달, 재공고로 제때 이루어지지 못한 것만 최근 3년간 10차례를 훌쩍 넘습니다.
우리는 그나마 육지하고 좀 가까워서 기간제가 좀 충족은 됩니다. 좀 근데 안성 같은 경우는 뭐 중부권 암태, 자은, 도초 이런 데는 기간제 구하기도 힘들고 그리고 인력들 젊은 층도 없고.
급기야 신안군은 기간제 근로 희망자의 이력서를 사전에 등록한 뒤 채용 정보가 실시간 전달되는 제도를 도입했습니다. 구인 구직의 엇박자를 최소화해 기간제 근로자 채용에 숨통을 튼 뒤 차차 공무직 채용에도 인재 사전 등록제를 확대할 계획입니다. MBC 뉴스 양현승.